다들 리먼브라더스라고 들어봤어? 한때 세계 4대 투자은행 중 하나일 정도로 엄청 큰 금융회사였는데 2008년 9월 한국이 추석 연휴였을 무렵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터지면서 파산했거든. 이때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하면서 한국이 같이 망할 뻔했어.
금융회사 하나가 망할 뻔한 게 한국이랑 무슨 상관인가요?
왜냐하면 한국의 국책은행인 산업은행에서 리먼 브라더스를 인수하려고 했으니까. 이때 한국이 인수해야 한다고 메이저 언론사랑 당시 산업은행 총재, 우리금융 회장이 적극 추진했어. 그래도 인수금액이 워낙 크다 보니 인수건을 두고 청문회랑 국회 감사로 인해서 기한이 미뤄지다 결국 결렬이 됐는데, 결렬 4일 뒤 리먼브라더스는 사상 최대의 파산을 해버렸어. 파산 후에 밝혀진 리먼브라더스 부채액이 얼마인지 알아? 6,700억 달러야. 이게 어느 정도 심각한 건지 감이 안 온다고. IMF 때 대한민국이 망하니 중리했을 때 부채액이 550억 달러였어.
Oh shit, 우리가 다 떠안을 뻔했네요.
웃긴 건 이때 우리나라 보고 너 미쳤냐고 죽는다고 말렸던 게 일본이랑 중국이야. 정작 미국 재무부 장관은 빨리 인수하라고 부추겼대. 참고로 인수 추진하던 산업은행 총재는 리먼브라더스 출신이야.